3월 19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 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13절 말씀. 인고의 시간 지나서야 다윗의 수금이 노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고통스러운 기다림의 광야를 지나 감사와 기쁨의 시편을 얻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여기 낮은 곳에서 낙심한 이들의 마음 힘을 얻고 우리의 기쁨 하늘에 계신 아버지 집까지 들려 올라갈 것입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은 어떤 가정을 거쳤기에 세상에 없이 아름다운 노래를 부를 수 있었습니까? 그는 사악한 자들의 모든 박해를 견디며 하나님께 도우심을 간청했습니다. 어떻게든 하나님의 선하심에 둔 희망을 놓지 않으려고 했으니 그 간단한 희망의 끈이 기쁨의 노래로 꽃피었습니다. 그 희망에서 주님의 위대한 구원과 자비가 선포되었습니다. 슬픔이 있을 때마다 또 한 곡의 노래가 나왔고 구원의 순간마다 또 하나의 찬양이 나왔습니다. 슬픔 하나를 피했다면 축복 하나를 잃었을 것입니다. 다윗이 그런 식으로 위험과 곤경을 비켜갔다면 우리의 상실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이 자기 앞에 슬픔과 기쁨을 표현하며 의지처로 삼는 그 주옥 같은 다윗의 시편들은 결코 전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며 그분의 뜻 가운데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으로써 그분을 알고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이해를 넓혀주시고자 할진대 우리 앞에 더 큰 고난의 땅이 기다린다 해도 놀라지 맙시다. 주님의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이 그 고난의 땅보다 말할 수 없이 크고 넓습니다. 그분의 새로운 피조물에 닿는 성령의 숨결로 우리 마음이 따뜻하고 친절하며 진실해집니다. 우리를 위하시는 그분의 긍휼하심이 이와 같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